BART 발표를 맡은 강성원입니다. 컨텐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핵심은 텍스트 기반 임의 noising, 즉 훼손을 하고 복원을 하면서 모델을 학습을 시키는 Transformer 기반 모델입니다. 생성 task를 할 때는 fine-tuning을 거치고 이해 task에서도 아주 좋은 성능을 보입니다. 이해 번역도 좋은 성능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으로 기존 엔엘피에서 좋은 성능을 보인 거는 mask language model, 엠엘엠이죠. 네, 이게 뭐냐? 일부 단어를 masking한 텍스트를 복원하며 학습하는 거다. 근데 적용 범위가 좀 제한적이었다. 그래서 BART를 만들었습니다. 인코더는 BERT의 인코더를 따왔고요. 디코더는 Transformer의 디코더를 따왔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noising 기법을 적용을 했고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infilling 기법이랑 문장 순서 섞기입니다. 더 깊은 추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생성 작업에는 fine-tuning을 적용했고 소타를 찍었습니다. 번역도 fine-tuning을 적용했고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모델이 seq to seq 모델인데 훼손 텍스트에 양방향 인코더를 사용을 합니다. 일단 좌에서 우로 진행하는 auto regressive 아, auto regressive decoder를 적용하고요. 손실함수는 음의 로그 우도를 사용했습니다. BERT와 공통점은 인코더, 디코더에 각각 여섯 개 layer를 쌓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활성화 함수는 GELU를 사용했고요. 차이점, 디코더의 각 layer는 인코더의 마지막 은닉층에 대해 cross attention을 수행을 했다. 그리고 단어 예측 시 feedforward 네트워크를 적용하지 않았다. Fine-tuning 방법입니다. 우선 다양한 훼손을, 그러니까 다양한 noising을 적용했다고 했는데 이게 그 방법들이거든요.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oken masking은 저희가 기존에 하던 masking과 똑같습니다. 임의 토큰을 마스크 토큰으로 바꾸는 거요. 토큰 삭제는 말 그대로 삭제입니다. 문장 순서 섞기는 마침표 기준으로 문장을 불안을 해놨, 분할은 해놨으면은 그 문장 순서를 그 사이에서 뒤섞는 겁니다. 랜덤하게. 그 다음에 문서 회전. 얘는 순서를 뒤섞는 건 아닌데 첫 번째 문장이 뭐가 될지는 모르게 이렇게 말 그대로 문장들을 뒤로 보내고 뒤로 보내고 뒤로 보내서 특정 문장이 제일 첫 문장이 되도록 문서를 회전하는 거고요. Text infilling이 있습니다. 이놈이 조금 핵심이었는데 마스크 토큰으로 대체하는 건 똑같아요. 근데 그거를 길이가 포아송 분포를 따르는 구간에서 마스크 토큰을 적용을 한다. 길이가 영일 수도 있습니다. 즉 그냥 마스크 토큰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token classification task랑 토큰 네 아, classification task가 있는데 인코더와 디코더에 동일한 인풋을 넣습니다. 문서 자체를. 디코더의 최종 hidden state에 다중 클래스 선형 분류기를 입력을 하고요. 디코더에 CLS 토큰 하나를 추가해서 전체 입력에 대해 주의를 기울이게 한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이해를 못했고요. 그다음에 전체 문서를 즉 인코더, 디코더에 넣는다. 개체명 인식, 품사 tagging, 질문응답 task의 정답 시작 끝 위치 찾기 같은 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토큰 분류 작업입니다. 다음은 기계 번역인데요. BART 인코더에 embedding layer를 새로운 인코더로 교체한다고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이 노란색 그림이 하나 추가되었어요. 저놈을 전체 모델의 인코더로 보고요. 기존에 있던 빨간색, 파란색 그림이 전체 모델의 디코더가 되는 겁니다. 근데 아무튼 bitext 양방향으로 학습된 새로운 인코더를 적용을 했고 교차 엔트로피 손실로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sequence generation task에서는 이제 추상적 질의응답 요약 같은 게 있는데 저 auto regressive decoder 덕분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논문에서 여러 가지 모델들과 이제 비교를 시작을 합니다. 뭐 언어 모델, 순차 섞기 언어 모델, 마스크 언어 모델, 자동작업 마스크 언어 모델, 마스크 sequence to sequence 다양한 걸 적용을 해요. 그리고 어떤 작업들에 대해서 비교를 하냐? 이렇게 대표적으로 여섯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를 보면은 이 표를 이제 요약해둔 게 오른쪽에 써놨습니다. 사전학습 방법의 성능은 작업에 따라 달라진다. token masking은 매우 중요하다. 좌에서 우로 진행하는 사전학습은 생성 성능을 향상시킨다. SQuAD가 어, 질문 응답이었던 것 같은데, 네, 질의응답 맞네요. 양방향 인코더가 필수적이다. 결론은 BART가 일반화 성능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은 이제 분류 작업인데 결론을 보시면 분류 작업을 아주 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양한 업무에서 성능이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걸 반, 보충하는 자료이고요. 지금 위쪽에 보시면은 어떤 모델로 모델 사이즈를 어떻게 했는지, 실험을 어떻게 했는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text infilling이랑 문장 순서 섞기라는 게 이제 핵심이에요. 그다음 생성 작업인데 네, 여기도 위쪽에 보시면 뭐 beam search를 썼다던가 하는 디테일을 적어놨고요. 요약과 대화를 다 씹어 먹었다. 죄다 일 등을 해먹었다. 그래서 생성 작업도 아주 잘 하더라. 번역 작업입니다. 네, 번역도 성능이 잘 나오긴 했는데 역번역 데이터가 없으면 과적합 우려입니다. 역번역 데이터는 이제 뭐 루마니아어에서 영어로 간다면 영어에서 루마니아어로 가는 데이터를 말합니다. 그래서 번역도 사실 잘하긴 한다.
이제 뉴스에 대해서 요약도 시켜봤는데 이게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뉴스 기사를 요약한 게 오른쪽에 나와 있거든요. 한국어로 번역을 보면은, 네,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근데 매우 잘 했습니다, 요약을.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이제 BART라는 걸 하나 만들었고 훼손 문서를 복원하는 건데 text infilling 기법이랑 분- 순서 섞기를 적용해서 여러 가지 훼손을 적용을 했고 다양한 훼손에서 이제 판별 작업도 잘하고 생성도 잘하고 요약도 잘하고 무튼 매우 좋은 모델을 하나 만들었다라는 게 이 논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